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객주문학관, 경북 청송군에 있는 객주문학관을 방문하였습니다. 객주문학관의 탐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객주문학관의 전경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객주문학관은 정원은 아주 아담하게 잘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독을 가지고 디자인한 정원이 아주 이색적입니다. 그리고 두 분의 객주가 지금 정원에서 거닐고 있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시청하고 계십니다. 객주문학관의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객주문학관의 전시관을 한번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그냥 유튜브인데요. 한번 촬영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여기는 위에 전시관은 네.
예. 뭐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시나요?
여기는 위 전시관 촬영이 금지예요.
아, 원래 촬영 금지예요?
예, 예.
아, 여기만 촬영이 가능해요?
여기만. 여기는 뭐, 예, 촬영하셔도 되는데.
예, 예, 그렇게 할게요. 예,
여기 있는 책들은
예. 여기가 개인이 좀 소장한 거예요?
예?
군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아, 청송군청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아, 군에서 운영하고요.
예, 예.
아, 이거는 뭐 개인 소장품이었던 거예요?
여기 자료들은 작가님이 군청에 기증하신 거예요.
아, 군청에?
예.
아, 개인이 기증했는 거다, 그죠?
예.
예, 알겠습니다.
위에는 촬영 금지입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길 위의 작가 김주영, 소설가가 되기까지. 김주영, 길 위의 작가. 결핍으로 키워낸 열정과 담대함. 김주영 어린 시절은 눈물로 흘려져 있었다. 모두가 공공했던 시기라고. 김주영, 인촌상.
몇 년 전에 갖고 살았대. 서울신문에 연재를.
발품 팔아 쓰던 소설. 작가의 고백. 철부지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르기까지 내 생에서 가슴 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진정한 부끄러움을 두지 않았던 말은 오직 엄마 그 한마디뿐이었다. 그 외에는 내가 고향을 떠난 이후 터득했고 자부했던 사랑, 맹세, 배려, 겸손과 같은 눈부신 형용과 고결한 수사들, 속임수와 허물을 은폐하기 위해 헛세에 불과했다. 나는 목이 말라요. 사랑의 물을 주세요. 목어 위의 여자. 한국의 서민은 고향을 잃어버린 대신 객주를 얻었다. 역사와 허구의 이종교배를 달성한 한국어 서사물로서 객주는 위대하다. 소설 연재 당시 시점에서 한국사 연구가 다다른 가장 높은 수준의 실증과 추리를 바탕으로 보부상 집단을 중심으로 하는 전통적인 민중생활의 박물지를 작성하는 동시에 음모와 폭력이 꼬리를 물고 의리와 애욕의 장단을 맞춰 흘러가는 토속적인 로맨스를 완성했다. 대대로 전수된 말과 옛말과 속담의 활용, 민간에 유통된 비유와 사설의 구사, 민중, 풍속에 밀착된 재담과 육담의 연출이라는 면에서 객주의 능가는 소설이 없다. 객주는 고유 언어의 보물 창고일 뿐 아니라 대중서사시의 백과전서이기도 하다.
장돌림들의 여론을 따라 객주는 조선 팔도를 어우르는 유장한 보부상의 길, 그 험난하고 고단한 행로와 함께 구한말 저작거리의 눈물겨운 희노애락을 속속히 재현한 걸작으로 꼽힌다.
그런 산골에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뭐 심하게 이제 얘기를 하면은 뒷산에다 짱대를 내밀면 앞산을 보는 만큼 그렇게 깊은 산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이야기를 한번 써보자. 이래가지고 자료를 모으다 보니까 한말의 그 보부상, 조선시대를 관통하면서 활동했던 보부상들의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걸 쓰고자 하면서 상당히 그 자료들이 많고 내가 수집한 자료들이 많고 이래서 긴 소설로 쓰게 된, 그게 아마 이 소설 쓰게 된 동기라고 볼 수 있죠. 굉장히 그 현장감이 있고 생동감이 있고 활기에 넘치고 또 남을 속이려는 사람의 표정으로 얘기 살펴볼 수도 있고 보는 사람의 표정을 살펴볼 수 있고.
길 위의 인생을 돌아보며 내가 살던 시골의 읍내 마을에서는 닷새 만에 한 번씩
보면.
저자가 열린다. 내가 살던 집 울타리 밖이 장터였고 울타리 안쪽은 우리 집 마당이었다. 그러나 그 울타리는 어느새 극성스러운 장돌림으로 하여금 허물어지고 말았다. 그들은 우리 집 마당에서 유기전을 벌이기도 하였다. 작가는 누구인가? 일생 동안 끊임없이 이동하며 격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유목민들은 모든 소유물들을 몽땅 가지고 다닌다. 가재도구와 가축, 비단, 향수, 씨앗과 소금, 요강과 유물, 물통과 식칼, 빈대와 벼루, 바람과 빛의 세계를 가름할 수 있는 예민한 촉각, 적대적인 환경과 싸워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인내심, 하물며 번뇌와 증오, 분노와 저주까지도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닌 작가도 그렇다.
20분이 역사학과를 졸업한 사람이 많습니다.
작가의 수집품. 김주영에게는 철필과 저울추를 수집하는 이색적인 취미가 있었다. 시골 오일장에서 흔히 쓰이던 재래식 저울추에는 그가 보부상 이야기를 쓰겠노라 결심했던 그 옛날 시골의 저잣거리의 정취가 진하게 묻어있다.
많은 상인들이나 선생님이나 혹은 관원들이나 혹은 양반인 사람 별로 없어요.
작가의 수집품. 만개하는 작가의 꿈, 등단작 휴면기는 순진한 시골 아이들의 눈에 비친 전쟁 이야기. 주인공 소년은 전쟁을 직접 겪지는 않았지만 주변에 있는 것들을 관찰하며 전쟁의 참혹함을 보게 된다. 전쟁을 내면에 내세우지 않고도 서늘한 충격을 던져준 등단 작가 이후 데뷔 초기에는 인간 희화적이면서 풍자적인 요소들이 가미된 단편을 많이 썼다. 창작의 밀알이 된 어린 시절. 내가 어린 시절을 보낸 이곳 산골에서 보고 듣는 것들은 언제나 변함없이 없었으므로 내 일상은 따분하고 지루했다. 그래서 하루의 대부분을 낯선 풍경과 낯선 사람을 구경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아다니는 데 소비했다. 바깥 세상에 대한 그러한 호기심과 상상력은 오늘 날 나를 구성하는 데 크나큰 영향을 미쳤다. 시골에서 태어난 것은 그래서 행운이었다. 소설가가 되기 전까지 소설가 김주영은 사방 백리 안에는 공장도 없고 기찻길도 없는 산골 마을에서 태어났다. 탯줄을 끊고 난 순간부터 시달려야 하는 지독한 가난은 어린 그에게 멍에와도 같았고, 대학을 졸업하고 선택한 시골 직장 생활 역시 감옥이나 마찬가지였다. 그렇게 30대에 접어든 어느 날 김주영은 홀연히 직장을 그만두고 소설을 쓰기 시작해 1971년 휴면기에 등단하였다. 5년간의 자료 수집과 5년간의 장터 순례를 거쳐 4년 9개월간 서울신문에 연재된 객주는 김주영에게 기류의 작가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다.
오늘은 소설가 김주영 기념관을 방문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길 떠나는 보부상, 보부상들의 고단한 삶, 주판, 쉼표, 필박, 길 떠나는 보부상. 보부상이란 보찜 장수의 보상과 등짐 장수의 부상을 합한 말로서 보부상이라고 합니다. 길 떠나는 보부상, 산길 걷고 물길 건너 조선팔도를 저작거리로 물품을 유통하는 보부상들, 길 위의 인생을 살았던 그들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 이른바 보따리 장수인 보상들은 화장품, 침선기구, 폐물, 비단과 같은 수공예품들을 방울고리에 담아 거래했다. 대한디도. 객주 속의 인물들. 객주 속에는 단 한 명의 영웅도 등장하지 않는다. 의협심이 강하며 장수 수완이 뛰어나지만 정의감으로 인해 빈번히 고초를 겪는 천봉삼이나 토호의 행패로 재산과 아내를 모두 빼앗기고 오랜 행고 끝에 다시 세잔을 일으키는 조성준, 백정의 딸로 태어나 끊임없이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월이 등 잡초와 같은 생명력을 보여주는 무수한 등장 인물들을 모두 이름 없는 민중들이며 구한말 옛 저작거리에서 볼 수 있었던 장삼이 필부이다. 이처럼 객주는 지배층이 아닌 멸시와 천대를 받았던 상인 계급을 주인공으로 삼음으로써 세계 문학사에 전례 없는 민중문학의 전범을 마련하였다. 소설 객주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소설 객주 이야기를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목침, 망부석, 부들자리, 사발 통문, 떠돌수록 규율은 엄격하게, 부상들이 어느 복로에서 만나면 함께 잠을 자며 서로 믿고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이들의 세계를 지배하던 윤리관이 있었기 때문이다. 망언하지 말 것, 행패 부리지 말 것, 도둑질하지 말 것, 간음하지 말 것, 네 가지의 부상세계의 규율, 대표적인 규율이다. 한편 처음 만난 동료라도 같은 부상이면 병든 자 치료하고 죽은 자 장사 지내며 어려움에 처하면 십시일반으로 도와주는 규율도 있었다. 만약 이를 어길 경우에 죄가 가벼우면 태형으로 다스렸다. 죄가 무거우면 멍석말이를 했는데 심할 경우 죽음에 이르기까지 했다.
그 당시에도 조선 후기의 상업사 연구가 전혀 안 돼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또 국사에 대한 그 이제 지식이 그렇게 많이 모자랐고, 그래서 아홉 번째 보면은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정봉삼이가 어떻게 멀리 사라지는 걸로 끝을 맺었어요. 제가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끝을 맺지 못하고 결국은 어떻게 사라지는 걸로 만들어 버렸어요.
단편 소설 한 편을 쓰는데도 서너 차례 답사를 다니는 발로 쓰는 작가 김주영의 이런 고민은 객주를 쓸 당시 조선 후기 상업사와 관련 경제자료가 전무하다시피 한 상황이었고 문학적 상상력과 열정만으로 연재를 이어나가기에는 힘이 부친다는 판단이었다. 주인공 천봉성의 죽음과 함께 대단원의 막을 내리려던 객주의 완결 계획은 기약 없이 유보됐다. 그렇게 묵혀둔 세월이 30여 년. 드디어 작가는 식미지에서 경북 울진에 염전이 성공했다는 자료를 읽게 됐다.
이
요란한 저작거리에서 북적이는 구한말 저작거리의 흥겨운 소리를 직접 들어보았습니다. 객주문학관의 소설도서관, 국내 소설, 아동도서, 문학, 국내 소설, 시, 외국 소설, 종교, 철학, 기술과학, 국내 소설, 고전. 시청자 여러분은 오늘 객주 문학관을 방문하였습니다. 객주 문학관에는 김주영 작가의 일대기와 그리고 객주의 고달픈 보부상들의 고달픈 삶의 내용을 잘 정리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객주 문학관의 정원입니다. 과거에 뭐 학교, 초등학교를 개조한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원은 아주 깔끔히 잘 정리되어 있으며 보부상 부부가 또 길을 떠나는 내용의 상징물, 두 사람이 또 보부상의 길을 떠나는 것을 연상하게 하는 동상이 서 있습니다. 오늘은 경북 청송군에 있는 객주 문학관을 탐방하였습니다. 객주 문학관의 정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경북 청송군에 있는 객주 문학관을 탐방하였습니다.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